안녕하세요. 코리아 텐베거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일입니다. 음, 오늘 코스피, 코스닥 다 전부 강합니다. 특히 바이오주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 의류주, 코로나로 피해를 봤던 종목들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종목도 휠라홀딩스가 거의 십삼 퍼센트 가까이, 원익, 반도체 소재, 엑셀, 넥센 타이어, 이노션, 자동차 관련주, 아진산업과 같은 자동차 관련주, 피에이치, 뭐, 그에 반해 조금 기존에 많은 강세였던 좀 그런 종목들은 안 좋습니다. 이차전지, 건설기계 이런 쪽들은 좀 안 좋고요. 음. 이제는 그 많이 올랐던 종목보다는 그 오르지 않았던 종목들을 예, 조금씩 찾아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한 번씩 다 사이클이 돌고, 어, 사이클이 돌고 이제는 안 올랐던 종목들 위주로 좀 가는 게 맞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 아, 그럼 뭐 그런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느냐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는데 뭐 많잖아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아직 음식료 아직 많이 안 올랐고, 음식료도 많이 안 올랐고, 그리고 매일유업 이런 것들 이거 바닥 끼고 있고, 모멘텀 좋은데 바닥 끼고 있고, 또 뭐가 있죠? 뭐 풀무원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올랐습니다만 거의 몇 개월간 반등을 못하고 있고, 음식료 관련주, 그리고 휴대폰 섹터, 그리고 뭐 늘 말씀드린 자동차 부품주, 휴대폰 섹터 같은 경우는 다 비슷해요. 다 그래프가 다 가다 꺾이고, 엠엘씨씨 가다 꺾이고, 자화전자도, 어, 가다 꺾이고, 동운아나텍도 꺾이고, 어, 엘지이노텍도 마찬가지로 꺾이고, 그리고 엠씨넥스도 꺾이고, 다들 그래프가 비슷비슷합니다. 예, 이런 종목들을 이제는 좀 투자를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보고 있고, 이제 너무 오른 종목들은 접근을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 의류주도 이제 많이 올랐고요. 의류주도 많이 올랐고, 음, 세아베스틸은 한 주 남았는데, 아, 끊임없이 가네요. 칠십 퍼센트. 그리고 뭐 휠라도 어느샌가 삼십삼 퍼센트 수익, 호전실업도 삼십일 퍼센트, 신세계 푸드, 대창단조, 어보브, 에스엘, 인바디 뭐 대부분 올랐죠. 근데 안 오른 종목들은 뭐 피에이치에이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 있으니까 잘 좀 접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오늘 뭐 바이오주도 많이 올라서 조금 저기 개인 투자자들 오늘 참 나쁘지 않은 하루다. 그 코스피, 코스닥이 많이 오르고 있지만 그동안 소외받았던 바이오, 개인들 바이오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소외받던 바이오 종목 아무튼 괜찮다. 아무튼 개인적으로 축하드리는 바입니다. 뭐 저는 바이오 다 팔았으니까 다 손절했습니다. 다 했지만 아무튼 올라서 축하드립니다. 오늘 뭐 이걸로 하겠고, 이따가 저기 좀 괜찮다 생각되는 종목 보고서 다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